안녕하세요. 마케팅쉐어 이과장입니다. 오늘 설명드릴 부분은요, 지난 시간에 제가 광고 디자인을 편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이 부분을 설명을 드릴까 하는데요. 어, 아무래도 광고를 시작하기 전 또는 사업을 시작하기 전에 이 부분에서 많이 막혀 있으실 거예요. 대표님들, 사장님들, 포토샵 할 줄 아십니까? 아, 모르실 수도 있어요. 저도 모릅니다. 일러스트 당연히 어려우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제 디자이너를 고용해야 되면 월급도 매번 나가고, 그리고 이거를 만약에 외주를 준다고 가정하면 디자인 한 장 만드는데 물론 이제 퀄리티에 따라 더 비싸질 수도 있겠지만 기본 삼만 오천 원, 기획 만 오천, 만 원, 그리고 어, 요거를 또 원본을까지, 원본까지 받아서 내가 마음대로 수정하려면 또 만 원. 그래서 브이아이, 브이에이티, 부가세까지 하면 오만 원, 육만 원 돈이 나가요. 이 비용을 안 들이고도, 그리고 사진을 또는 이미지를 마음대로 만들 수가 있는 방법이 있는데 예시를 하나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보여드리는 사진들이 어, 심지어는 오십 대, 육십 대 오프라인 장사만 하시던 대표님들도 오 분 안에 한 장을 만들 수 있는 이미지입니다. 이거를 어떻게 만드는지 차근차근 제가 설명드린 대로 따라와 보시면 시간 재고 따라해 보셔도 됩니다. 오 분 안에 배너 하나 만드실 거예요. 자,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가장 빠른 마케팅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어, 구글이라든지 네이버에서 미리캔버스를 검색을 하시면 돼요. 어, 두 가지가 있습니다. 망고보드가 있고 미리캔버스가 있는데, 망고보드는 돈을 내고 쓰는 유료 버전을 쓰면 이미지가 많지만, 미리캔버스라는 곳은 무료 버전에서도 이미지가 굉장히 많고 또 출력, 인쇄, 뭐 인화 여기까지도 연결이 한 플랫폼에 다 되기 때문에 저도 편리해서 미리캔버스를 많이 씁니다. 자, 검색을 하고 여기 들어가 주세요. 들어가시고 회원가입과 로그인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러면 좋은 점이 뭐냐면요, 내가 만들었던 이미지가 저장이 돼요. 저장이 되면 나중에 같은 이벤트에서 월만 바뀐다고 하면 똑같은 이벤트에 칠월에서 팔월로 넘어간다. 그러면 칠만 지우고 팔만 써주시면 돼요. 그럼 지난번에 이벤트를 재탕하기가 편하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가입하고 로그인까지 해주시면 편리합니다. 그리고 제일 처음 보시는 화면은 아마 요 화면이실 거예요. 템플릿. 템플릿이 무엇이냐? 틀입니다. 틀. 어, 어떤 틀을 골라서 그 틀을 내, 나한테 맞는 걸로 바꿀지 골라주시는 거고요. 기본 틀을 골라주시면 돼요. 내가 무엇을 하고 있는지 내 업종을 관련해서 작성해 주시면 되는데, 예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제가 카페를 운영하고 있어요. 그렇다면은 어, 벽지에다가 이번에 신상품을 올릴 거예요. 신상 메뉴를. 그 신상 메뉴를 사면 마진도 좋고 그리고 만들기도 간편하다. 그렇다고 하면 이제 신상 메뉴를 강조할 수 있는 요거를 구매할 수 있게끔 유도하는 포스터를 만들어야겠죠. 자, 포스터 한번 작성해 볼까요? 포스터 만들 거예요.
자, 포스터 검색했습니다. 여기서 굉장히 많은 틀들이 있죠. 미리 만들어져 있는 겁니다. 여기서 상호명, 이름, 가격 이것만 바꿔주시면 끝나요. 자, 더보기에서 여러 개를 더 볼까요? 여기서 내가 마음에 드는 거 일단 하나 고르세요. 안에 글씨 내용은 바꿀 수 있으니까 일단 고르는 겁니다. 자, 눈에 하나 들어오는 게 있네요. 자, 이 템플릿 사용하기. 자, 이제 한두 달 있으면 크리스마스가 다가오죠. 그때 대비해서 크리스마스에 맞게 빨간 거, 뭐 제가 카페를 운영하지 않으니까 정확하진 않을지 모르겠지만 빨간색이 강조되는 뭐 딸기 케이크를 판매한다든지 할 때 하는 겁니다. 자, 이벤트, 저는 이벤트로 할 거예요. 크리스마스 이벤트로 바꿀까요? 자, 한글이나 워드, 뭐 카카오톡 이런 거 많이 해보셨죠? 그냥 글씨 클릭하고 바꿔주시면 됩니다. 크리스마스 이벤트. 자, 상호명을 써줘도 됩니다. 어느 부분에 뭘 쓸지는 자기 맘대로 하는 거예요. 마케팅쉐어, 마쇠, 카페, 이벤트. 자, 이렇게 바꿨네요. 벌써 제목 끝났어요. 카페 신메뉴와 달콤한 크리스마스를 할인과 함께 신메뉴를 할인과 함께 달콤한 신메뉴 메리 크리스마스 뭐 이렇게 해도 되고요. 메뉴는 하나만 해볼게요. 자, 누르고 클릭하고 키보드에 delete 버튼을 눌러주세요. 필요 없는 거는 빼는 겁니다. 자, 이거 하나 냅두고 이렇게 끌어서 이 정도 쉽죠? 클릭한 상태로 이렇게 끌면 이동이 됩니다. 하지만 요거 사진은 우리 카페 신메뉴 사진이 아니에요. 사진과 너무 달라요. 이럴 수가 있어요. 일단 지워주시고 여기에 내 핸드폰에 신메뉴 사진을 찍어 놓은 게 있으시죠? 아니면 그냥 핸드폰으로 찍으셔도 됩니다. 찍어서 여기다 올리면 지저분하니까 어, 예를 들면 제가 지금 하나 검색해 놓은 게 있어요. 딸기 스무디. 뭐 예를 들면은 내 핸드폰에 이 사진이 있다. 그러면 이 사진을 여기다가 이제 붙이는 거예요. 컨트롤 브이. 아니면 여기서 업로드를 누르셔도 돼요. 업로드를 눌러서 여기다 넣으셔도 돼요. 요렇게.
자, 포스터 끝났죠? 근데 여기서 더 이쁘게 만들 수가 있어요. 어떻게 만드냐면 아까 전에 지우기 전에 이쁘게 그 음료랑 딸기만 탁탁탁 나왔었죠. 예쁘게. 근데 이 배경이 지저분하다면 배경도 지울 수가 있어요. 바로 또 하나 사이트를 알려드릴 거예요. 자, 이 사진을 제가 아까 복사해 뒀죠. 여기는 리무브비즈라는 사이트예요. 이 사이트는 제가 밑에 설명 부분에다가 링크를 남겨 놓을게요. 여기서 복사해 놓은 사진을 그냥 컨트롤 V만 누르면 샥 배경이 날아가요. 그럼 여기서 이제 다운을 받으시면 됩니다. 여기서 다운 받아서 똑같이 여기다가 붙여넣기. 이거 지우고, 자, 요 사진을 붙여넣, 컨트롤 V 했죠? 바로 올라가요. 딸기 프라페 사천오백 원. 이런 식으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하나 만들었죠. 어, 이번에는 온라인 대표님들의 배너 같은 거를 또 오 분 만에 만들어 볼까요? 자, 하나 더 만들어 볼게요. 자, 템플릿. 뭘 할 건지 결정해 주세요. 나는 인스타그램 뭐 이벤트 할 거야. 친구 추가 이벤트, 아니면은 먹고서 후기 써주면 뭘 준다. 인스타그램 피드 게시물. 자, 또 찾아볼까요? 이쁜 예시들이 많죠. 온라인 사업장을 운영하고 있다면요. 음, 그거에 맞는 이벤트 사진을 골라주셔야 돼요. 자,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음, 마음에 드는 게 없네요. 자, 제가 이 시간 들여, 이 디자인이 엄청 많죠? 시간 들여가지고 찾아놓은 디자인이 있어요. 그 디자인은 바로 요건데요. 이것도 찾으면 다 있어요. 템플릿 안에요. 그래서 우리 마스카페 방문 후기 요것도 해두셔도 되고, 좀 다르게 할 거예요. 마세, 어, 마세 쇼핑몰, 마세 쇼핑몰을 팔로우 해주세요. 이 형광펜 자 옮겨주시고, 자 조금 늘려주시고, 자 팔로우 인증하면 선물이 팡팡, 이렇게 해도 돼요. 자, 마세 쇼핑몰, 뭐 의류 쇼핑몰이라고 해볼까요? 그러면 남자 옷, 추-, 여자 옷 추천.
필수 해시태그 마세 쇼핑몰, 예를 들어서 쓰는 겁니다. 뭐 여자 운동복, 이벤트 참여, 내용도 수정해 주세요. 필수 해시태그를 포함해 마세 쇼핑몰을 태그, 태그 걸어주세요. 자, 열 분을 선정해 저희 제품 한 세트를 한 세트씩 보내드려요. 당첨자 디엠 확인. 자, 끝났죠? 이거 그냥 인스타에 올리시면 돼요. 굉장히 간편하죠. 만약에 쇼핑몰이라 그러면 지금 요거를 조금 더 간소화해서 배너로 하나 올려주시면 됩니다. 요렇게 해서 다운로드를 받아주시면 돼요. 이 버튼 다운로드를 받아주시면 내 컴퓨터에 파일로 들어오고, 다음번에 이게 자동으로 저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번에는 한 세트가 아니고 두 세트씩 보내준다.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문구만 수정해 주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어, 홈페이지 배너든 아니면 오프라인이라면은 우리 매장 안에 있는 포스터, 그리고 X 배너 밖에 세워두는 큰 거 있죠? 그것도 여기서 쉽게 디자인을 할 수가 있어요. 뭐 글씨 색깔 바꾸는 것도 모두 가능하고, 포토샵 같은 것도 못해도, 일러스트를 못해도, 외주를 주지 않아도, 직원을 고용할 필요도 없이 오 분 만에 한 장씩 뚝딱뚝딱 만드는 겁니다. 자, 만약에 이거 하다, 요 내용이 좀 어려우신 부분이 있으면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 하단에 제 채널 정보에 제 카카오 프로필 링크가 있어요. 그쪽에서 저한테 문의 주시면 제가 알려드리고요. 만약에 이제 광고 대행이 필요하시다 그러시면은 제가 광고도 맡아드리니까 어, 얼마든지 부담 없이 문의 주시고, 그리고 구독자이셔야 된다는 점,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까지 해주시면 가장 빠른 마케팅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모르는 거 있으시면 언제든지 문의 주십시오. 마케팅쉐어 이과장이었습니다.